이렇게 버러지 같은 새끼야. 네가 대한민국 경찰한테 칼질을 해? 지금부터 내가 하는 거는 다 정당방위야.
니들 그 노숙자가 언제부터 이렇게 챙겼다고 지랄을 떠냐. 어차피 다 길바닥에서 죽을 놈들이야. 그리고 살든 죽든 식구도 사회도 다 버렸어. 그 내가 그깟 몸뚱아리를 한번 쓴 게 뭐가 문제야. 응?
다시 꺼렸냐? 이제부터 실탄이야. 알지? 야, 이 개버러지 같은 새끼야. 잘 들어. 내가 실험용 쥐로 쓰고 버린 백진구나 저 냉장고에 있는 그 많은 사람들, 보통의 부부였거나 누군가의 아들 또는 누군가의 부모들이었어. 근데 그걸 네가 다 망친 거야, 이 개버러지 같은 새끼야. 오갈 데 없는 어린애한테 가족이란 이름으로 짓밟고 사람 목숨 가지고 장난쳐서 남의 가슴에 대못 박은 너, 네 그 버러지 같은 목숨으로 오늘 조금이나마 갚자. 알았지? 나는 경찰이다. 빌어먹을 경찰이야. 그래서 오늘 널 데리고만 간다. 이 지옥 같은 감옥에서 평생 처절하게 아파하고 고통받아라, 이 새끼야. 강현팔이, 너를 강금 및 살인죄로 긴급 체포한다. 너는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고 지금부터 하는 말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거야. 여긴 출하나 낙원복지원 강현팔 사건 종료.